사도행전 8장 29절부터 31절입니다. 그때 성령께서 빌립에게 이르시되 가까이 가서 이 병거에 합류하라 하심으로 빌립이 거기 있는 그에게 달려가 그가 대언자 이사야의 글을 읽는 것을 듣고 이르되 그대가 읽는 것을 이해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나를 지도해 주지 않으면 어찌 내가 이해할 수 있느냐 하고 빌립이 올라와 자기와 함께 앉을 것을 청하니라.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살펴볼 글은 복음 메시지와 함께 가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방금 읽은 이 성경 기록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왜 단순히 성경을 읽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지, 또 왜 누군가의 설명이 꼭 필요한 건지 오늘 좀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네, 아주 흥미로운 주제입니다. 글의 시작을 보면 퓨 리서치 센터 통계를 인용하면서 현실을 딱 짚어주더라고요.
그 통계 저도 봤어요.
미국 성인의 77%가 성경을 거의 또는 전혀 읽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77%요.
네. 이게 우리 주변 문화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 이상 생각과 행동의 기준이 되지 못하는 현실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바로 그 지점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래서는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은 성경의 진리를 온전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하거든요.
네, 그렇죠.
이게 왜 그런 걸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성경 기록이 아주 명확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아, 그런가요?
네, 고린도전서 2장 14절을 보면요. 그러나 본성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의 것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은 것이기 때문이며 또 그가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이는 그것들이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아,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다.
네. 그러니까 영적인 이해에는 성령의 도움이 필수적이라는 의미죠.
그렇군요. 단순히 지식으로 접근하는 거랑 영적으로 분별하는 건 이건 뭐 완전히 다른 차원이네요.
맞습니다.
이러니까 많은 오해가 생기기도 하겠어요.
네. 글이 바로 그 지점을 지적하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성경이 실제로는 말하지 않는 내용을 말한다고 오해를 하거나 아니면 성경이 다루는 문제를 아예 외면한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네네.
여기서 이제 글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의무이자 기회를 강조합니다.
의무와 기회요? 그건 구체적으로 뭘까요?
그건 바로 복음을 아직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전하라는 그런 부르심입니다.
아,
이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계획이라고 글은 설명하면서 로마서 10장 14절에 질문을 던지거든요.
어떤 질문이죠?
그러면 그들이 자기들이 믿지 않은 분을 어찌 부르겠느냐? 자기들이 듣지 못한 분을 어찌 믿겠느냐? 선포자가 없이 어찌 듣겠느냐?
아,
이 구절이 복음을 전하는 사람의 역할이 얼마나 필수적인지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아, 그러네요. 이게 저희가 맨 처음 읽었던 그 사도행전의 빌립 이야기랑 딱 연결되는군요.
바로 그겁니다.
병거를 타고 가던 그 사람이 이사야의 글을 계속 읽고 있었지만 빌립이 설명해주기 전까지는 그 의미를 전혀 깨닫지 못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글의 핵심은 기다리지 말고 가라는 거예요.
가라.
네. 빌립처럼 우리도 기쁜 소식을 가지고 직접 다가가서 설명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누군가 설명해주지 않으면 길 잃은 사람은 이해할 수가 없으니까요.
오늘 살펴본 글과 성경 기록이 정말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성경의 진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하고 그리고 믿는 사람들은 빌립처럼 그 이해를 돕는 안내자 역할을 하도록 부름받았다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단순히 정보를 전달하는 걸 넘어서서 그 의미를 깨닫도록 돕는 역할의 중요성을 다시 생각하게 만들죠.
네.
여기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우리 각자의 삶에서 나에게 다가와 진리를 설명해 주었던 빌립은 누구였을까요?
아,
그리고 이제 나는 누구에게 빌립이 되어줄 수 있을까요?